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다윗입니다.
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요셉입니다.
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욥입니다.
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제가 닮고 싶은 성경 인물은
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제가 닮고 싶은 제가 닮고 싶은
제가 닮고 싶은
제가 닮고 싶은
제가 닮고 싶은
인물은
인물은
마리아입니다.
욥입니다.
노아입니다.
욥입니다.
한나입니다.
다윗입니다.
다니엘입니다.
요셉입니다.
다윗입니다.
다니엘입니다.
다윗입니다.
욥입니다.
다윗입니다.
다니엘 예수님입니다.
이제 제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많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구하고 있는 가운데서 이제 말씀과 또 교제와 또 봉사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것에 대한 이제 방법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대학생 수련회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대학생 수련회에 참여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교재는 포스트 교재인데, 하나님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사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비록 실패했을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을 원하신다는 사실이 죄를 다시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좀 더 의젓하고 하나님 앞에 좀 더 성숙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1년 동안 많이 성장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고 남은 대학교 생활 동안 캠퍼스에서 열심히 전도하며 정말 주님 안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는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다니엘을 닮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그런 보이는 환난이나 고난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자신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주님을 향한 마음을 잃지 않고 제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세우고 온전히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노아처럼 이 땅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노아는 오랜 기간 동안 방주를 만들고 또 하나님 사람들에게 의를 전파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저도 하나님 마음을 생각하면서 제가 전하지 않으면 멸망받게 될 많은 영혼들을 생각하면서 노아 같은 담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넉넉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겠다고 다짐이 되었습니다.
엘리사를 닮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엘리야의 지혜의 갑절을 구했던 엘리사처럼 올 한 해 전도에 더욱 힘쓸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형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월 10일부터 11일까지 1박 2일간 포천 베오스타운 리조트에서 교회 전체 임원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김호찬 목사님께서 충성과 겸손에 대해서 임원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직분에 감사하며 말씀에 순종하고 헌신하기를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어 서로를 더욱 알아가고 단합할 수 있는 팀별 레크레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청년회에서 준비한 성경 퀴즈를 통해 성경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암송해야겠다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님 내 맘 찾아오셔서 내 삶의 빛을 보여주셨네. 그때 나의 삶 확 변화됐네. 이제 정말 큰 행복 시작. 답답했던 맘 모두 사라져 마음속에는 새빛 비추리 이제 세상을 향해 외치세 할렐루야. 날 구원하신 주님 그 사랑을
하나님이 주신 직분에 충성하시고 늘 본이 되어 주시는 임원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중랑교회 화이팅! 2월 15일부터 2월 18일까지 중고등부 전도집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집회는 황수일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학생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 힘을 다하도록 청년회에서는 아름다운 특송을, 어머니회와 은빛 장년회에서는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 주시는 등 교회 여러 부서에서 지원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이번 중고등부 집회에서 새롭게 말씀을 들은 영혼은 모두 16명이었습니다. 현재 4명은 교재에도 잘 나오고 있는데요. 집회에 참석한 영혼들 모두 계속해서 말씀과 교제로 이어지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3월 3일에는 미디어 선교부에서 31구역 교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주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새롭게 가정을 이루신 형제 자매님들의 간증과 생활자 교제를 통해 구원 간증을 듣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8년 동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성경 필사를 마치신 민봉식 어르신의 간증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잠시 구역장님의 구역 소개와 민봉식 어르신의 간증을 들어보겠습니다.
31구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올해 31구역 표어로는 행함 있는 믿음 생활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사랑도 말과 혀로만 할 것이 아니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도 기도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보다 행함으로써 전도의 열매를 확실히 맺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1구역 올해 표어는 행함 있는 내 믿음을 보이라라고 정했습니다. 올해 31구역이 행함으로 보이는 믿음 생활을 통해서 많은 전도의 열매가 맺히기를 기도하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이제 필사를 하게 된 동기는 저희 아들이 필사를 해서 저에게 다른 건 필요 없고 참 저에게 유산으로 좀 해서 필독을 해서 좀 줬으면 어떻겠냐고 이렇게 해서 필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다 쓰고 난 소감이라는 거는 저희가 이제 8년이라는 세월을 갖다가 다 쓰고 나니까는 그렇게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야, 내가 이거를 해낼 수가 있었구나. 이거를 한 권 쓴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시작과 끝이 있었다는 이 결과가 나에게는 너무도 보람있고 힘찬 신앙생활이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형제 자매님께 이렇게 당부 한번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성경을 필사는 못하더라도 참 1년에 한 번 낭독한다, 일독한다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마음과 뜻을 같이하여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 다음에 가서 아, 나도 필사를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보람을 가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거든요. 그동안 제가 필사를 하면서 모든 걸 느낀 게 그 감동이라는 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거를 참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는 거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주님만 믿고 주님께 의지하면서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언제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한 구역 모임에 묵묵히 주님의 뜻을 행한 형제 자매님들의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이 격동되는 것 같습니다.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리라! 한 해 동안 구역에서 유익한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갑자기 많은 그리스도인이 사라집니다. 그때 두 사람이 함께 있다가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사라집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휴거라는 것, 하루라도 더 빨리 오길 바라는 나의 간절한 소망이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천국에선 가장 천한 것이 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있으면 이 세상은 곧 끝난다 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다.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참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절대적 그 입국 조건은 거듭남입니다. 천국에 이르렀을 때도 일단은 거듭났는지 확인을 할 거고, 아마도 두 번째 질문은 당신 여기 혼자 왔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될 겁니다. 만약에 혼자 왔다고 대답한다면 천사가 다시 한번 쳐다볼 겁니다. 어떻게 혼자 오실 수 있었습니까?
드디어 천국에 왔다. 천사가 나의 거듭남을 확인해 주었을 때까지는 기분이 정말 좋았다. 그런데 그 다음에 받은 질문에 나는 할 말이 없었다. 생각해보면 휴거가 되고 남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나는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알고만 있었다.
그리고 천국에 왔을 때 가장 먼저 한 것은 왜 그랬을까? 라는 후회였다.
어떻게 혼자 올 수 있습니까? 천국에. 당신의 아우는 어디 있습니까? 당신의 어머니는 어디 있습니까? 당신의 평생의 벗이라고 생각했던 그 친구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틀림없이 되물어볼 겁니다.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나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다. 그런데 영혼을 건져야겠다는 것은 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다. 영혼에 대한 사랑이, 영혼을 건져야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나에겐 없었다. 이러한 마음이 드는 나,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인가?
호수에 돌을 던져보면 떨어진 그곳에서부터 파문이 일고 물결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강하게 일어난 물결의 힘으로 호수 끝까지 물결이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복음도 그러합니다. 먼저는 내게 떨어진 그 복음이 내 인생에 큰 영향력을 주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창세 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계획되어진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언제 구원받았는지 나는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또 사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후회했던, 정말 눈물 가운데 후회했던 순간이 없습니까? 가까운 사람들의 죽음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전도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시도해보질 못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한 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가 얼마나 후회하고 슬픔의 눈물을 흘렸습니까?
나는 천국에 갔을 때 절대로 후회하고 싶지 않다. 전할 수 있었을 그때에 전했으면 분명히 더 좋았을 것이다.
성경은 주님이 곧 오신다라는 긴박감 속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앞서간 모든 성도가 그 긴장감을 갖고 세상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주님을 역사적으로 맞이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성도가 주님을 멀리 있다라고 느끼는 것은 진짜 어리석은 거예요.
힘들게 지켜져 온 이 복음의 역사, 내가 한 번 전하지 않음으로 결코 없던 셈 치고 싶지 않다.
나는 이 역사를 세상 끝날까지 이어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다.